네, 반갑습니다. 부귀영화 컨설턴트 이대강입니다. 예, 오늘 사십칠 화, 사십칠 화, 어, 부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다. 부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다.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본문 내용입니다. 나는 파산했습니다. 나는 돈을 증오합니다. 정말이지 돈은 모든 악의 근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위험합니다. 집에 불이 나서 모든 재산이 불에 타버렸습니다. 나는 불을 증오합니다. 불은 비참한 삶의 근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그 사람의 머리가 좀 이상해진 게 아닌가 생각할 것입니다. 불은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니까요. 우리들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것도 불의 힘이며 항상 익힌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불의 고마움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환의 수단인 돈을 저주하는 것은 패배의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한편으로 교환 수단을 절대시하는 사람도 일종의 착란을 일으킨 사람입니다. 만약 당신이 돈을 모으는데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 다른 것은 모두 어떻게 되든 좋다 라고 생각한다면 돈을 벌고 재산을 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원하는 것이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돈만이 아니라는 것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자기 속에 감추어진 재능을 발휘해 보는 것, 자기에게 어울리는 위치에 서는 것, 아름다움과 타인의 행복과 성공에 공헌하는 기쁨도 우리가 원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될 수 없는 것도 그러면서 알게 되겠죠. 하지만 수단은 필요한 것이며 잠재의식의 법칙을 사용해서 몇십억, 몇백억이라도 돈을 버십시오. 그리고 그 풍부한 수단을 사용하여 마음의 평화, 조화, 완전한 건강, 그리고 남과 내가 모두 다 행복해질 수 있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네, 어, 이상입니다. 음, 여기에 제 생각을 좀 덧붙여 보자면, 음, 아, 덧붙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어, 아, 근데 제가 이 부분, 중간 부분을 읽다가 갑자기 제가 생각이 딱 떠올랐던 게 뭐냐면요. 돈을 모으는데 노력을 다하겠다. 다른 것은 어떻게 돼도 좋다. 라고 이런 결심과 결단에 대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어, 저도 생각을 해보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 머리로는 생각을 하지만 막상 돈을 벌려면 어, 치러야 할 그런 대가들, 어, 어떤 저항감 또는 귀찮음, 나태해짐 이런 것들을 극복을 해야 하는데 어, 정작 행동을 하지 않으면서 돈은 많이 벌고 싶다라고 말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때 느끼는 거죠. 아, 내가 말로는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하지만 정말 벌고 싶어 하는 건 아니구나. 난 지금 어, 어떤 돈을 벌기보다는 지금의 삶의 어떤 어, 그냥 지금의 편안함을 어, 컴포트 존에 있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자각할 때가 있습니다. 어, 이처럼 우리는 돈을 벌고 싶다면 그 돈을 벌기 위한 그 상응하는 대가를 어, 반드시 치러야 할 것입니다. 음, 그 저항감을 극복하고 어, 돈을 원하는 만큼의 돈을 꼭 어, 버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행동하는 오늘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